먹는 거는 잘 먹으면 운동을 안 하면 그렇게 된다니까.
맞습니다.
가자! 내 보물단지를 꽂아야지. 으이, 내 보물단지. 누가 무대에 올라갔는데 안 쫄겠냐? 누가 무대에 올라가면서 안 불안하고.
예.
다 똑같아. 그 누가 다 경험 있다냐? 다 처음이지. 올라가 봐야지 이제. 그래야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지.
맞습니다.
그걸 쫄아갖고 자식들이 지기들이 죽겠는데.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쫙쫙 벌려 손을. 쫙쫙 벌려서 가슴이 쫙쫙 찢어지니까. 그렇지. 쫙쫙 벌려. 그렇지. 오, 가슴 튀는 거 봐. 오, 가슴, 가슴. 오, 가슴, 가슴. 제 가슴 봐봐. 오, 가슴, 가슴. 오, 누워서 봤을 때 모을 때 가슴 졸라 튀나는데? 어?
전보다 많이 튀어졌습니다.
그지, 그지?
예.
아씨, 좀 봐. 나도 한번 해보자. 씨. 졸라 멋있는데? 어? 이씨. 이씨.
졸라 멋있는데? 딱 잡고. 옷에 보이는 네 가슴이 허벌레 멋있게 보이던데?
예, 예.
이렇게 뭐?
와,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써요.
우와, 부드럽게 저 새끼 멋진데? 어이씨. 나와 더 몸이 좋아진 거 아니여?
아, 아닙니다.
뭐가 아니여?
아직 떴다 아닙니다.
뭐가 이랬단데, 이씨. 나 중학교 때 네가 더 몸이 안 좋았어, 이씨. 어? 나 중학교 때 네가 몸이 더 안 좋았다고.
얼마나 안 좋으셨습니까? 준우처럼 안 좋으셨습니까?
내가 중학교 때 문시여기 정도? 시큼해갖고.
그 정도입니까?
그래. 시큼해갖고 문시혁 정도였는데 유건이 정도는 아니었어.
어떻게 이렇게 몸이
어이씨, 뭐야, 중3 들어오면서 이수록 막 하고, 씨. 타잔 나오고, 씨. 아, 람보 나오고, 씨. 아씨. 다 그렇게 된 거요. 자기 노력에 달려있는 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너는 천천히 마, 천천히야 빨리 나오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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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욕 나오네, 씨. 오, 족밥 새끼다. 이길라고. 나를 이길라고 난 더 열심히 해야지. 저 족밥 새끼. 저 족밥 새끼가. 이길라고. 앞으로 갖고 일어서면 배 운동도 돼, 이렇게. 어떻게 내리몰라 그래.
이렇게.
그래. 일어서는 습관 배 힘들어하잖아. 모든 걸 운동하고 연관시켜서 해야지. 청소도 운동하고 연관시켜서 하고. 모든 움직일 때마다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움직이면 훨씬 더 운동량이 더 많아지는데, 일이라고 생각하면 더 운동량이 없어져.
자, 역시 운동을 해야 나는 좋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부터 무게를 올린 이상 개수를 줄여야겠어. 개수를 줄여야겠어. 개수를 줄여야겠어. 90kg가 넘어갔네 지금. 개수를 줄여야겠어. 가슴만 키로 이거 나도 이렇게 박수, 이렇게 박수 머리 때리면 뒤져버려. 진짜 이렇게 때리다 보면 빵 터져버려 머리가. 어마어마한 힘으로 때리버리잖아. 그렇지. 그게 이게 쉬워져 이게. 어? 이게 쉬워지나 봐봐. 그지?
예.
이게 쉬워져. 때리기가 쉬워져. 그잖아.
예.
쫙쫙 벌려 벌려. 이렇게 평상시 아령 들고 이렇게 때리는 것처럼 때리면 죽어버려. 어떻게 이제 봐. 어떻게 사람 죽이려고. 저 새끼 어떻게 사람 죽이려고. 이야, 살인기계를 또 만들고 있구만. 살인기계. 으이자, 살인기계. 자, 힘없어. 아, 힘없어. 씨. 윗가슴 운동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도 할 수 있어.
자, 은서방 손가락 한 개. 손가락 한 개 프레스. 준비, 시작. 됐어, 나도 돼. 오쇼. 아, 은섭이가 한 손가락으로 들어버려. 한 손가락으로. 나는 힘들어 힘들게 들은데, 씨. 와, 한 손가락으로 들어온다. 와, 씨. 저거 터미네이터인데, 저거, 씨. 은수방이라고. 신터미네이터. 이 새끼 저거. 신터미네이터 새끼 저거. 신터미네이터 새끼. 한 번 드냐? 그럼 그 다음에 들어진다? 희한해. 희한하다니까. 늙으니까 뼈가 안 좋을까봐 무게를 안 쳐. 마음은 무게를 치고 싶은데. 자, 봐봐, 저 한 방에 들면 들어지더라니까. 들어져요, 들어져.
6시다. 공부방 가야지. 가슴 그만 키워. 공부방 선생님 싫어해. 너 왜 갈수록 가슴만 커지냐고. 아, 머릿속 좀 들으라고. 머릿속이 커지라고 그럴 거 아니야.
이미 커진 것 같습니다.
그래?
예.
이 새끼 큰 걸 좋아하는 거야. 자식이. 아, 그 물 저기 화분에 주워. 버리지 말고. 그 이제 다 버려놓고 얘기 와. 이 숟갈이 물 화분에 주면 화분들 오래 살아. 좋아. 넌 니만 생각하냐. 화분 안 생각하고 진짜.
여기다 줍니까?
그 막둥이 왜 안 줘? 제일 끝털이. 아 진짜 편의주의자 저거. 쌤 시켜. 네가 사랑한다고.
예.
자식 그 남들도 사랑한다 말 들으면 잘 커.
알겠습니다.
어. 엄청 크지 그거.
예.
2세트 남았어. 2세트. 내일 11시 50분까지.
예.
아침 갖고 출결 확인하고.
알겠습니다.
난 늘 평상시대로 오니까. 내일 내가 뭘 준비하지? 잠옷 필요 없는데 반바지만 있으면 되는데. 그지?
예.
반바지로. 긴 바지 있어야 돼. 아, 긴 바지 있어야 되는데 목이 무니까.
네, 저 가보겠습니다.
오이, 내일 보세.
예.
잘 가, 내 새끼.
잘 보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오이, 오이,
내일 뵙겠습니다.
오이.
막셋입니다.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는 가벼운 무게로 풀어지기. 자, 예. 쭉. 에이.